이 지지배야 축하해. 내 친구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대학에 붙다니. 역시 넌 해낼 줄 알았어. <laughs> 고마워. 역시 나를 믿고 응원해주는 건 너뿐이다. 너도 인서울 했잖아. 그게 어디 쉬워? 우리 정말 잘했어. 이 인성 보소? 역시 내가 반할 수밖에 없다니깐. 내가 첫눈에 알아봤잖아. 또 그 얘기냐? 나 전학 갔던 초등학교 때? 그래, 그때. 내가 너한테 친구하자고 했던 거 기억나지? 진짜 내가 봤을 때 넌 우리 동네에서 제일 예뻐 보였다니깐. 그럼 기억하지. 정말 어디서 선 머스마 같은 애가 갑자기 친구하자고 하는데 속으로 얼마나 놀랬다고. 내가 예뻐 보일 수밖에. 진짜? 와, 세상에 믿을 년 하나 없다더니. 속았네, 속았어. 너 그땐 친구하자고 해줘서 고맙다고 말했다. 기억 안 나? 왜 기억 안 나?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속으론 머스마 같다고 생각했다고. 아, 속 시원하다. 지난 10년 이상 말 못하고 얼마나 답답했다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뭐라고? 이 지지배가 정말? 야, 한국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 그래서 진짜 진짜 좋았다고 이 지지배야. 아, 진짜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해요. 봐줬다? 1년 뒤. 둘이 산다고 아무나 데려오지 말고. 요즘 세상이 흉흉해서 그래. 알았지? 엄마는? 내가 애야? 그리고 누구 데리고 오려면 청소해야 하잖아. 아무도 못 와, 우리 집엔. 으이구, 이 화상아. 그게 할 소리야? 아, 엄마는? 농담이지. 설마 내가 그러겠어? 엄마는 이렇게 걱정이 많아서 시골로 나 놔두고 어떻게 내려간대? 그럼 어떻게 해? 네 아빠 서울 생활 싫다는데. 진작 네 오빠들도 독립했고 이제 너 하나 남았는데 너는 딸이니 결혼시키고 내려가자는데 서울 답답해서 더 못 있겠다는데 어떻게 해? 그래도 대학 입학하는 것까지 키웠으면 된 거지. 그러니까 다 키워놓고 뭔 걱정이래? 걱정 마셔요. 엄마가 모르는 애도 아니고 뭐 그렇게 걱정해. 너도 너지만 수경이도 딸 같아서 그렇지. 옆에서 챙겨주지 못하고 꼭 물가에 내놓은 어린아이 같아서.
3년 뒤. 왔어? 우리 아빠는? 아빠는 어떻게 된 거야? 아니지? 그치? 수경아, 아닌 거지? 혜영아, 정신 똑바로 차려. 방금 전까지 어머님 울다 지쳐 잠드셨어. 너까지 이러면 진짜 큰일 나. 진짜? 우리 아빠 다신 못 보는 거야? 갑자기 이게 말이 되냐고. 수경아, 아니지? 그치? 너랑 아빠랑 오빠들이랑 다 장난치는 거지? 혜영아, 아빠 나 왔는데, 아빠 마지막 인사도 못했는데, 뭐가 그리 급해서 먼저 가버리는 거야. 아버지가 나한테 너 잘 부탁한대. 지금처럼 싸우지 말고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래. 나 약속 지킬게. 그러니까 혜영아, 마음 잘 추슬러. 아빠. 1년 뒤.
혜영아, 삶을 살면서 마음에 맞는 사람 쉽게 만날 수 없다는 거 너무 잘 알아. 앞으로 더 살아도 나에게 혜영 씨 같은 사람은 없을 거야. 나랑 결혼해 줄래?
자기야, 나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마음의 준비는 천천히 해도 돼. 넌 그 자리에 있어. 내가 갈게. 양쪽에서 오면 빨리 만나겠지만 한쪽에서 움직이지 않아도 길이 엇갈리지 않고 만날 수 있어. 그러니까 넌 가만히 있어. 내가 갈게.
자기야, 자기 그 마음 항상 너무 고마워. 부족한 나지만 항상 나를 위해 노력한다는 것도 알아. 그런데 왜인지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막내 오빠도 아직 결혼 안 했고.
어머님께 여쭤봤는데 그런 건 상관하지 않다고 하셨어. 오히려 혜영이 네가 결혼해 안정되면 그게 더 마음 놓이신다고 하시던걸?
엄마랑 전화했어? 어, 수경아, 너는 여기 어쩐 일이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왜긴 왜냐? 창민 씨가 너랑 결혼하고 싶다는데 네가 뜸들일 것 같다고. 나에게 SOS 쳐서 이렇게 왔지. 어? 너한테? 그래, 이 지지배야. 뭐가 그렇게 걱정이야. 행복할 때 행복하는 게 장땡이야. 다른 사람 걱정하느라 네 행복 못 챙기면 나 하늘나라 계신 너네 아빠한테 혼난다고. 나 그래도 될까? 행복하는데 순서가 있다고 누가 그래? 너 충분히 행복할 자격 있어. 너도 창민 씨 많이 좋아하잖아. 자기야, 정말 나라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다면 나도 자기랑 결혼하고 싶어.
진짜? 진짜지? 모르기 없기다. 야호. 혜영아, 사랑해. 수경씨 고마워요. 여러분, 저 품절남 되었어요. 아쉽지만 저도 곧 결혼해요.
뭐야, 자기야. 쉿, 사람들 다 듣겠다.
들으면 어때? 나는 방송국에서라도 이야기하고 싶다고.
창민 씨 진짜 좋은가 보다. 축하해요, 창민 씨. 혜영아, 정말 잘했어. 6개월 뒤.
아이고, 혜영아, 오늘도 옮겨? 고마워서 일을 어째?
아버지, 그런 말 마세요. 회사가 코앞이라 점심시간에 이렇게 어머니 괜찮은지 볼 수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인데.
고맙다, 고마워. 말이 쉽지 행동으로 옮기는 게 어려운데. 그래도 수경이 엄마가 너가 자주 오니까 밥도 잘 먹고 좀 덜 외로워하는 것 같아. 정말 고마워.
그래요, 아버지? 그럼 나 퇴근하고도 잠깐 또 들릴까요?
안 그래도 돼. 정말 말이라도 고맙다.
최미재 보호자님 어디 계세요? 응급상황입니다. 어서 빨리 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무슨 일인데요?
여보, 여보, 왜 이래? 정신 좀 차려봐. 혜영이 왔어. 당신 혜영이 오면 좋다며. 혜영이 오늘도 점심시간 쪼개서 당신 보러 왔다고.
어머님, 저 왔어요. 어머님 정신 차리세요. 오늘 저녁엔 수경이도 온댔어요. 수경이도 보셔야죠. 어머님, 어머님!
최미자 씨, 12시 8분 사망하셨습니다. 그럴 리 없어요. 아니라고요. 아닐 거야. 여보, 여보 말 좀 해봐.
어머님, 눈 좀 뜨세요. 아버지, 아버지. 그날 늦은 오후. 고맙다. 난 엄마 임종도 못 봤네. 고맙긴 뭘. 나도 우리 아빠 임종 못 봤는데. 그러게. 우리는 무슨 팔자가 그럴까? 자기 부모 돌아가시는 마지막도 못 보고. 우리 팔자가 어때서? 원래 효자는 마지막 안 보는 거래잖아? 그래도 우리 아빠 돌아가시는 거 네가 봐줬고 너희 어머님 돌아가시는 거 내가 봤으니 그걸로 된 거지. 안 그래? 그래. 그걸로 된 걸까? 진짜 믿기지 않는다. 나 사실 너희 아빠 돌아가셨을 때 덤덤하게 널 위로했는데 그게 얼마나 철없는 짓인지 알았어. 나 엄마 너무 보고 싶어. 그래, 알아. 덤덤한 척해도 그 마음 어떻게 표현하겠어. 울어. 속 시원하게 울어. 울다 보면 울음도 다 안 나오더라. 그러면 조금 생각하기 편해지고 살면서 문득문득 울컥하는데 그래도 또 산 사람은 사라지더라. 회사가 멀어서 집에 자주 못 내려오고 네가 대신 온다고 하는 게 난 다행이라고만 생각했지. 이렇게 한순간에 떠날 줄 알았다면 좀 더 자주 들여다볼걸. 사랑한다고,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말이라도 더 자주 할걸. 나 너무 후회돼, 혜영아. 어떡해? 그 마음 아버지에게 다 표현해. 슬프게도 누군가를 먼저 보내야 그나마 남은 부모를 챙기는 게 자식이더라. 나는 우리 엄마, 너는 너희 아버지. 살아 계시는 동안 자주 찾아뵙고 사랑 표현 많이 해드리고 우리끼리만 맛난 거 먹지 말고 부모님 모시고 맛난 것도 사 먹고 그러자. <laughs> 나 정말 너 없으면 어떡할 뻔했니? 고마워, 혜영아. 정말 고마워.
6개월 뒤. 뭐야, 갑자기 뜬금없이. 할 이야기 있다고 불러내고 말이야. 요즘 바쁘다고 연락도 뜸한 건 너 아니야? 미안, 미안. 화냈어? 사실 너에게 처음 이야기하는 건데 나 결혼해. 뭐, 갑자기? 석준 씨랑? 왜 이렇게 서둘러? 너 설마 혹시... 얘는 쓸데없이 촉이 빠른 거니? 아님 나를 너무 잘하는 거니? 맞아. 네가 상상하는 그거. 내가 뭘 상상했는데? 나는 너 석준 씨 너무 사랑해서 헤어지기 싫다는 거 깨닫고 결혼하냐고 그거 물어보려고 한 건데? 뭔데 뭔데? 어머, 뭔데? 왜 말을 못하고 얼굴이 빨개졌는데? 으이구, 내가 널 어떻게 이겨? 나 애 가졌다고. 그래서 서두른 거라고. 됐냐? 어머, 은큼해. 애는 결혼해야 생기는 거 아니었나요? 뭐라고? 너 정말 그럴 거야? <laughs> 농담이야. 정말 축하해. 그렇지 않아도 너 마음 항상 떠있는 것 같아서 늘 걱정되고 마음이 편치 않았거든. 어머님도 하늘에서 불안했나 보다. 너 잘못될까봐 석준 씨랑 빨리 결혼해 자리 잡으라고 벌써 천사를 선물해 주셨네. 그런 걸까? 그럼 결혼은 내가 먼저 했는데 애는 네가 먼저 낳잖아. 이건 분명 어머님이 힘쓰신 거야. 아, 진짜. 우리 아빠는 하늘나라에서 뭐한대? 예쁜 손주 하나 점지해주지 않고. 뭐라고? 으이구, 너는 진짜 못 말려. 2년 뒤.
혜영아, 많이 힘들어? 바람 좀 쐬고 올래?
껌딱지가 있는데 바람을 어디서 쐬고 와. 밖에 가면 울지, 사람들 눈치 보이지. 집이 제일 편하지 뭐.
근데 요즘 많이 우울해 보여서. 애 낳고 나면 산후 우울증도 온다던데 바람이라도 쐬고 와. 내가 어떻게든 내보면 되는 거지. 울면 좀 어때?
아니야. 그냥 수경이 보고 싶어서. 수경이 알고 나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적 한 번도 없었잖아. 그런데 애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석준 씨 따라 중국 주재원 나가고 나니까 화상 전화해도 늘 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그러게. 수경씨 임신했다고 그렇게 좋아하고 부러워하더니 자기 임신한 것도 몰랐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 빠르다. 애들 나이도 같아서 같이 육아하고 그러면 좋은데 많이 아쉽긴 하다.
누가 아니래? 다들 임신하면 입덧해서 당연히 못 먹는 줄 알았지. 누가 먹덧으로 먹는 게 땡기는 줄 알았나. 수경이 속도 위반했다고 엄청 부러워했는데 내가 먼저 임신했을 줄 누가 알았냐고.
그래서 수경씨는 언제 들어온대? 원래 3년 생각했으니까 내년쯤 들어오려나?
모르겠어. 갈 땐 3년이라고 했다는데 석준 씨가 일을 잘하나 봐. 막연하게 더 있어야 한다는 분위기라 수경이도 조건이 나쁜 게 아니니 뭐라고 하지 못하는 것 같아.
그래도 뭐 잘 돼서 간 거니까 된 거지. 아쉬운 건 우리 혜영이일 뿐. 어떻게 나로선 안 되겠니? 오늘 둘째 좀 만들어봐.
왜 이러세요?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닙니다. 6개월 뒤. 아버님, 정말 괜찮겠어요? 기증해 주시는 건 정말 감사하지만 아버님도 평생 약 드셔야 하는데.
나는 괜찮다. 어느 애비가 자식이 아파 죽어간다는데 나 몰라라 하겠냐? 그래도 내 신장이 맞아서 기증할 수 있다니 그걸로 되었다.
아버님, 정말 감사해요. 가족이라도 쉬운 게 아니라는데 정말 감사해요.
네가 고마울 거 없다. 내 자식 아파서 내가 살린다는데 네가 고마워할 건 아니지. 오히려 아픈 배우자 안 버리고 병수발 다 들어준 너에게 내가 고맙다.
아버님.
살이 빠진다고만 생각했지. 어디 몸에 이상 있을 거라고 알았나. 젊은 게 무슨 죄라고. 나쁜 병도 빠르게 진전된다냐. 그래도 이식하면 산다니까. 혜영아, 걱정 마라. 아범도 나도 건강하게 수술 잘 받고 나오마.
네, 아버님. 걱정 안 할게요. 아범 신부전증 진단받고 이렇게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질 줄은 저도 몰랐어요. 젊으면 나쁜 병도 금방 나빠진다는데 그래도 정말 아버님이 맞아서 다행이에요.
2년 뒤. 창민 씨는 요즘 별일 없지? 그냥 그렇지 뭐. 2년 전에 신부전증 급격하게 나빠져서 이식하고 괜찮다고 생각하고 무리했는지 다시 나빠졌어. 새로운 이식자가 필요하다고 해서 기다리는데 영 맞는 사람이 안 나오네. 어머, 무슨 일이라니? 이식하면 괜찮은 거 아니었어? 시아버님이 이식해줬었다며. 다시 또 이식 못 해주시는 거잖아. 이제 어떡해? 내 말이 나라도 해주고 싶어서 검사했는데 나는 안 된대. 다행히 지난번처럼 위급한 건 아닌데 언제까지 병원에 입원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게, 큰일이네. 너무 내 얘기만 했다. 너는? 너는 괜찮지? 석준 씨도 건강하고? 아니, 건강은 한데 나 이번에 한국 들어간다는 말하려고 전화했어. 나 이번 주에 한국 들어가. 갑자기? 뭔 일 있어? 지난번 코로나 좀 완화되고 한국 갔다 왔잖아? 그런데 석준 씨랑 들렀던 식당에서 확진자 나와서 밀접촉자는 아닌데 그래도 검사받는 게 안전할 것 같아서 이번에 한국 들어가려고. 들어가는 김에 아예 짐 싸서 갈까도 고려 중이야. 진짜? 이게 얼마만이야. 다시 너 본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설렌다. 나도 진짜 설레. 꿈인지 생시인지 드디어 그렇게 원하던 한국으로 가는 거 맞는지. 아직은 얼떨떨해서 실감이 안 되지만 한국에 도착해 너 보면 실감 나겠지. 그래서 언제 온다고? 공항에 마중 나가고 싶은데 준범 씨 혹시 무슨 일 생길까봐 그러지도 못하고. 한국 오면 꼭 나 먼저 만나러 와야 해. 알았지? 알았어. 일주일 후. 어떡해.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라니. 우리 아빠 돌아가시고 너희 어머님 돌아가시더니 이젠 신부전증까지 남편들이? 그러게. 누가 들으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하겠어. 평소 살 좀 찐다고 생각했지 신장에 이상이 생겼다고 누가 생각했겠어. 코로나 검사 때문에 한국 안 왔으면 진짜 중국에서 큰일 날 뻔했다는 게 생각만 해도 아찔해.
남들은 좋은 거, 로또 1등 당첨된 거 나누는 이야기, 아니면 같이 집 지어서 시골 생활하는 이야기, 뭐 그런 행복하고 즐거운 이야기만 나오는데 우린 뭐니? 지질이 궁상도 아니고 뭐 좋은 거라고 자꾸 이런 걸 똑같이 하는지.
그래서 말인데 우리 신장검사 다시 해보는 건 어때? 너도 석준 씨랑 안 맞는다고 나왔다며? 나도 창민 씨랑 안 맞는다고 나왔어. 다시 해보면 뭐 달라진대? 그게 아니고 너도 창민 씨한테 신장 주려고 했잖아. 나도 그랬고. 어차피 줄 거라면 내 신랑 아니고 네 신랑한테 줘도 되는 거잖아. 맞는다면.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가만. 그러니까 네 말은 내가 석준 씨한테, 네가 창민 씨한테 신장 이식이 가능한지 검사 받자는 거야?
그래, 그거야. 또 누가 알아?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으면 정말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내가 창민 씨한테, 네가 석준 씨한테 신장 이식이 가능할 수 있지. 그럼 정말 좋겠다. 둘 다 일치하지 않아도 한 명이라도 일치해서 걱정을 덜었으면 좋겠어. 2년 뒤. 혜영아, 저녁에 좀 들려라. 수경이네 아버지 가져다 줄 반찬 해놨어.
또? 매번 고마워, 엄마. 엄마도 반찬하느라 힘들 텐데 수경이 아버지도 좋아하실 거야.
수경이가 남이니? 워낙 사이가 좋아 나도 정들었다만 친구 남편에게 신장 이식해주는 게 어디 쉽니? 내 딸도 딸이지만 정말 수경이 같은 애 어디 없다. 내 생각도 그래. 수경이 아버지도 내가 진짜 딸 같대. 딸이 아니고서야 수경이 어머님 돌아가시는 거 다 보고 수경이 남편 신장 이식으로 목숨도 살리고 이젠 뗄래야 뗄 수 없는 진짜 가족이라시더라. 아무래도 내 생각은 너랑 수경이 원래 쌍둥이로 태어났어야 하는 운명 아니었나 싶어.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모든 걸 나눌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더라고. 감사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너랑 수경이 생각하면 이 엄마 마음이 짠해.
짠할 게 뭐 있어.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마음 나눌 친구 한 명만 제대로 사귀면 그 인생 성공한 거라잖아. 나는 이미 성공한 거야. 안 그래, 엄마?
그래, 내 딸 대견하다. 세상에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친구를 사귀어서 정말 대견해. 진짜 빈말 아니고 나중에 꼭 드라마로 써봐. 사람들도 정말 신기하게 생각할 거야.
엄마는? 엄마랑 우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사람들이 우리 얘기를 재밌어 하려고? 사람들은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 좋아해. 우리 같은 울고 짜는 이야기 말고.
너랑 수경이 얘기가 어때서? 어릴 때 친구가 되어선 서로 빈자리 의리 있게 지켜주고 목숨까지 비친 사이가 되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싫어한다고? 아이고,
우리 하여사님 드라마를 너무 보셨네. 알겠어요. 내가 꼭 드라마로 쓸게. 우리 하여사님 수경이 아버님한테 매번 반찬 해나르는 것도 쓸게. 진짜 열녀가 따로 없어.
뭐 이 기집애야? 진짜 못하는 소리가 없어. 너도 나이 먹어봐. 다 형편 아니까 돕고 사는 거지. 남사스럽게 그런 이야기는 자세하게 쓰지 마. 알았지?
그렇게 수경이와의 인연은 서로 더 끈끈해졌답니다. 정말 말도 안 되죠? 엄마는 계속 드라마로 쓰면 대박난다고 하시는데 어디 드라마를 작성하기 쉽나요? 그냥 소소하게 저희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어요. 그 후 어떻게 되었냐고요? 저희 엄마, 수경이 아버지, 그리고 저희 집과 수경이 집 모두 모여서 시골에 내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요양해야 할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서요. 함께 살면서 행복한 이야기가 더 많아지면 그땐 드라마로 쓸 수 있겠죠?